오늘은 창문을 설치하는 날입니다. 현장에 창호가 잘 들어왔고요. 거실 고정창에 쓰이는 큰 유리는 저렇게 여러 사람들이 함께 들어야 할 만큼 무겁습니다. 유럽식 시스템 창호입니다. 프레임과 유리가 따로 들어와서 현장에서 조립하는 방식입니다. 북미식 창호는 유리까지 다 끼어져서 일체형으로 나오는데 이건 우측 링크에 있는 양양주택 영상을 참고해주세요. 유리는 세 겹으로 총 사십칠 밀리미터 두께 제품입니다. 일반 국산 창호에 들어가는 제품이 이십이에서 이십육 밀리미터 정도이니 두 배 정도의 두께라고 보시면 됩니다. 유리 사이에 갇혀있는 공기층이 한 칸이 아닌 두 칸이다 보니 그만큼 단열 성능도 올라갑니다. 이렇게 불빛을 비춰서 로이 코팅 여부도 확인하고요. 유리는 표면도 중요하지만 코너 부분에 있는 이 검정색 코킹 상태도 중요합니다. 저기에 작은 구멍만 있어도 시간이 지나면 공기가 새어 들어갈 수 있거든요. 공기가 새어 들어가면 유리층 사이에 뿌옇게 김이 서리는 이런 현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창호와 함께 반입된 기밀 자재들입니다. 대부분 독일 자재들이 쓰입니다. 제일 먼저 하는 작업은 기밀 테이프 부착입니다. 이렇게 테두리 안쪽 바깥쪽으로 방수가 되는 전용 투습 방수 테이프를 붙입니다. 그런 다음 레이저로 수평을 보면서 창틀에 창호를 설치합니다. 저런 틀을 프로파일이라고 부릅니다. 보시다시피 창호는 제품도 중요하지만 현장 시공이 중요합니다. 창호의 성능을 좌지우지하는 공정들이 대부분 현장에서 진행되거든요. 숙련된 기술자와 꼼꼼한 현장 관리자가 함께하면 문제가 없습니다. 창틀은 쐐기로 가고정해서 레벨을 맞추는데 요즘은 저런 공기 파우치로 조절하기도 합니다. 창틀이 고정되고 나면 주변에 저렇게 십에서 이십 밀리미터 정도의 틈이 생깁니다. 저 부분이 이제 폼으로 채워야 할 공간이죠. 폼은 많이들 보셨을 파란색 벨기에 수달사의 폼을 씁니다. 한 번에 왕창 쏘지 않고 조금씩 안에서 한 번, 밖에서 한 번 빈 틈이 없도록 꾹꾹 채웁니다. 저팽창 폼이라 많이 팽창하지 않고 굳은 뒤에도 바스러지지 않고 말랑말랑한 게 탄성도 좋은 고급 제품입니다.
폼 뿌리기 전에 이 분무기로 창틀 주변에 물을 살짝 적셔주면 접착력이 더 높아집니다. 폼까지 다 채웠으면 안쪽에 방수 테이프를 잘 붙여서 마무리 작업을 해줍니다. 창호 작업은 이렇게 잘 마쳤고요. 다음 영상엔 벽돌 조적 작업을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